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와, 오늘은 요렇게 예쁜 핀이 자, 우리 농장에 도착했습니다. 요거는 뭔가 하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 또 요거 만드는 게 취미시라네요. 그래서 요거를 손수 한 땀 한 땀 요렇게 만드셨답니다. <gasps> 너무 예쁘죠? 요거 딸내미가 있으면 진짜 요거 하나 사서 꽂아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색깔별로, 와, 요거는 빨간 톤, 약간 그린 톤, <gasps> 요건 요즘 계절에 잘 맞는 요 갈색 톤 해서 센스 있게 요렇게 정말 예쁘게 손수 하나하나 수작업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걸 가져왔길래 자, 요 5개는 우리 구독자님들께 제가 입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손자, 손녀, 아니, 손자는 아니구나. 손녀들한테 요 꽂아주면 정말 예쁘겠죠. 요거 원피스에 이렇게 색깔 맞춰서 머리에 꽂아주면 진짜 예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또 요 핀만 보내드리면 또 아쉬우니까 여기에 있는 마리아금, 자, 요거는 랜덤으로 해서 하나씩 제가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요 영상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되고요. 댓글은 5번이고요. 자, 요 예쁜 마리아금이랑 요 핀 한 세트, 요렇게 한 세트랑 요 마리아금 한 세트랑 요렇게 행운의 주인공 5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댓글을 올려주시는데 어떻게 올려주시냐 하면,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갖고 싶은 다육이 이름을 댓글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판매 영상을 찍을 때 참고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5분께 오늘의 입행은 예쁜 요거 핀 세트랑 요 마리아 금이랑 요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gasps> 요거 이벤트 당첨되면 너무 좋겠어요. 그쵸? 자, 요 예쁜 아이들 오랜만에 꼭지가 또 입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마리아 금들은 지금 요렇게 실뿌리가 난 친구도 있고요. 실뿌리가 아직 안 난 친구도 있고, 요거 커팅한 자구입니다. 요거 뿌리가 있는 게 아니라 실뿌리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요 예쁜 손수 직접 만든 요 핀 세트는요. 혹시나 요거 보시고 예쁘시면 주문하셔도 됩니다.
요거 한 세트에 요거 10,000원씩 판매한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예쁜 손녀한테 사주고 싶다 그러시면 요거 꼭지한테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 오늘은 엘크혼금 요 귀한 아이 대품 아이를 이랑 마리아금 또 대품 아이를 오늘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요, 엘크혼금 대품이고요. 진짜 요거 엘크혼금의 정석이라고 해야 될까요? 자, 중앙에 녹이 있으면서 가장자리 이렇게 복륜으로 해서 금이 들어오는 요 아이, 엄청나게 층수도 이렇게 1층, 2층, 3층, 4층, 5층, 와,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렇게 항공에서 보면 수형이 너무 예쁩니다. 자, 수형이라 하면 이 좌우 대칭이 정말 잘 조화롭게 어우러진 아이를 우리가 수형이 예쁘다고 하는데요. 요 아이가 입장에서 나온 요 위치하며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렇게 멋진 엘크혼금 쌩얼 대품을 자, 소장하고 싶은 분께 요 아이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요, 사이즈가 보시면 13.5cm. 그러니까 요 분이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15cm 분인데요. 거기를 이렇게 가득 넘치고 있는 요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자, 요 엘크혼금 쌩얼 요즘에 조금 이렇게 대품은 귀하죠. 자, 오늘 요 귀한 아이 제가 요 아이 12만원에 자, 요 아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9번 엘크혼금, 요 아이는 대품입니다. 대품. 60번이고요. 60번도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자, 요 아이 입장은 이렇게 좀 널찍널찍하고요. 자, 요 아이도 15cm 화분에 이렇게 넘치게 큰 대품 아이입니다. 그래서 사이즈 이렇게 재보면 요 아이는 우와, 17cm 되네요. 17cm. 자, 요 되는 엘크혼금 요 쌩얼입니다. 자, 요 아이는 90,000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61번이고요. 61번 엘크혼금 쌩얼. 자, 요 아이도 요렇게 수형이 정말 반듯하고 예쁘고 입장도 이렇게 널찍널찍한 엘크혼금 쌩얼입니다. 14cm고요. 15cm 정도 되네요. 자, 요 아이, 자, 예쁜 아이 61번이고요. 자, 요 아이는 8만원에 자, 요 예쁜 엘크혼금 쌩얼 큰 사이즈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62번이고요. 62번 요 아이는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인데 이렇게 수형도 반듯하게 예쁘고 요 아이는 무엇보다 사이즈가요 엄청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15cm. 자, 15cm 되는 이렇게 커다란, 자, 작은 아이도 키워보시고 큰 아이도 키워보고 싶은 이렇게 큰 아이에서 자연자구를 받으면 자, 또 예쁜 아이가 나오니까 적심을 물론 해도 되지만 이렇게 큰 아이들은 자연자구를 받아봐도 좋은 크기의 아이들입니다. 해서 오늘 이렇게 큰 마리아금 아이, 자, 이렇게 금 상태도 아주 좋은 요 아이를 자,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63번이고요. 63번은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자, 요렇게 잎이 조금 널찍널찍하게 요렇게 나와서 자라고 있는 요 마리아금 철화인데요. 자, 요 아이를 대품으로 키워도 정말 생울도 멋있지만 요 철화도 대품으로 커도 멋있더라고요. 해서 크게 한번 키워보시면 멋집니다. 해서 63번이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보시면 자, 요렇게 해서 보면 12cm고요. 자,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63번이고 요 아이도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64번입니다. 오늘은 마리아금 대품 아이들을 정말 착한 가격에 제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요 64번이고요. 금 상태 보시면 이렇게 예쁩니다. 자, 사이즈는요. 이렇게 보시면 14cm, 14cm의 층수도 이렇게 높은 아이, <gasps> 금 발현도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 64번이고요. 요 아이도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65번이고요. 65번은 쌍두입니다. 쌍두. 이렇게 1두, 2두 이렇게 나란히 예쁘게 자라고 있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 자, 하나 가격에 요 두 아이를 기를 수 있는, 자, 요대로 그대로 키워도 멋있게 사이좋게 쌍둥이처럼 크게 크게 자랄 수 있고요. 자연자구로 요 아이들은 이제 속속 자, 달아줄 일만 남은 요 대품 아이들입니다. 해서 요 아이 전체 사이즈는 보시면 13cm고요. 요 2두니까 요렇게 2두 요 12, 그리고 여기도 요렇게 보면 12 되는 요 예쁜 금발은 너무 예쁘죠. 와, 요렇게 키우려면 정말 엄청난 정성과 공을 들여서 이렇게 크게 키운 아이들, 사랑을 듬뿍 줘서 이렇게 예쁘게 큰 아이들입니다. 65번이고요. 요 아이도 5만원에 이 대품 아이 오늘 완전 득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66번이고요. 66번 마리아금, 요 아이도 보시면 요렇게 14cm고요. 자, 큼지막한 아이고 이렇게 복륜으로 금도 잘 들어온 아이. 요 아이 66번 마리아금도 자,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67번 요 마리아금입니다. 요건 요렇게 보시면 와, 888 마리아처럼 이렇게 잎장이 아주 힘차게 이렇게 쭉쭉 뻗어 있는 아이고요. 자, 요렇게 금발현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해서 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14cm. 자, 이렇게 큼지막한 마리아금 요 아이도 자, 오늘 5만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68번입니다. 68번이고, 자, 요 아이도 보시면 88 마리아 이렇게 새잎처럼 쭉쭉 뻗어 있는 요 특징을 가진 요 68번이고요. 자, 요런 또 특성을 가진 잎에서 이렇게 동글동글 환엽도 좋아하시지만 구독자님들이 또 요렇게 길쭉길쭉하게 쭉쭉 뻗어 있는 요 마리아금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해서 자, 오늘은 요렇게 13cm고요. 자, 큰 아이 사이즈를 오늘은 제가 선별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큰 아이 구입하셔서 여기 적심해서 자구를 받으셔도 되고요. 그냥 대품으로 멋지게 키워가지고 자연자구 쑥쑥 달아도 정말 멋있는 마리아금이 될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68번이고요. 이 아이도 5만원입니다. 자, 오늘은 이 마리아금 아주 큼지막한 대품의 아이들, 자, 예쁜 아이들 엘크혼금. 자, 와, 너무 이쁩니다. 정말 엘크혼금 예쁘죠? 요 예쁜 대품 아이 올려드렸습니다. 이 대품은요, 저 요 아이밖에 없어요.
자, 요 예쁜 엘크혼금 대품 득템하시기 바랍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고요. 오늘 이뱅 아래 댓글, 자, 구입하시고 싶은 다육이 목록 이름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그리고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예쁘죠? 예쁜데 요 마리아금을 요렇게 하나씩 놔두니까 마리아금이 와, 코사지처럼 예쁜 꽃송이 같습니다. 저는 요렇게 뭐를 나눠줄 때 왜 이렇게 신나는지 몰라요. 참 나눔이라는 거는 가슴이 따뜻해지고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 제가 빨리빨리 자, 부자가 되어서 여러분들께 맨날 맨날 이렇게 나눠주는 삶을 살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꼭지 바람입니다. 항상 요렇게 5개 요렇게 보내드리면 아쉽더라고요. 댓글 다시는 분들 모두 드릴게요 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행운의 주인공 꼭 되세요.